이 여자의 이름은 로라. 오갈 데 없는 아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펴주는 천사 같은 위탁모이자 심리 상담사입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오래전 불의의 사고로 친딸을 잃은 뒤 로라는 딸을 되살릴 수 있다는 병적인 집착을 갖게 됩니다. 그녀의 목적은 자신의 딸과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을 선별적으로 입양, 흑마술을 이용해 그들의 영혼을 제거한 뒤 그 육신에 딸의 영혼을 집어넣어 완벽하게 부활시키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계속된 실패로 인해 아이들의 육체는 껍데기만 남게 되고 결국 이도 저도 아닌 짐승 같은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설상가상 방해가 되는 인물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조리 없애버리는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로라가 이런 끔찍한 괴물이 된 원인은 오래전 친딸의 익사사고 이후에 발병한 병적 애도 그리고 심각한 수준의 망상장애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딸을 잃었다는 감당 못할 비극이 정상적인 애도 과정을 넘어 1년 이상 지속되면서 현실 검증력이 완전히 박살난 것인데요. 그녀는 딸의 죽음을 부정하다 못해 그 영혼이 아직 시체에 머물러 있다는 망상을 갖게 됐고, 이것이 흑마법이라는 비현실적인 수단에 매달리는 병리적 행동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자식을 잃은 슬픔이 결국 끔찍한 범죄로 이어지게 된 뒤틀린 모성애의 비극적인 결말이었습니다.
I've spoken with an angel. It's a beautiful angel. I've put him inside Ollie. And now he's going to put Kathy inside you. Because you're just like her.
여기 착하고 성실하지만 극단적인 대문자 아이의 소심한 성격을 가진 애처로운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라스. 한눈에 딱 봐도 나는 솔로 나가서 혼밥만 할 것 같은 순진무구한 외톨이 청년인데요. 그러던 어느 날 난데없이 여친이 생겼다며 자신의 집으로 형님 부부를 초대하는 우리 라스찡. 하지만 라스가 소개해준 그의 여친은 다름 아닌 비앙카라는 이름의 성인용 리얼돌이었는데요.
She's shy.
여친이 real doll이라니 real 도라이죠. 라스의 증상은 매우 단순하지만 심각합니다. 마치 비앙카를 살아있는 인간처럼 대하며 그녀와 진짜 연인 관계를 맺게 된 것인데요. 계속해서 비앙카와 대화를 나누고 함께 식사를 하며 데이트를 즐깁니다. 심지어는 교회도 나가고 모임도 나가고 옷을 사주고 머리를 해주며 오밤중에 미쳐갖고 왈츠를 땡기지요. 여기서 더 재밌는 사실은 마을 사람들 전체가 의사의 조언에 따라 라스의 행동에 동조해 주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라스가 앓고 있는 질환의 정체는 일종의 망상장애입니다. 지능도 인지능력도 지극히 정상이지만 오직 비앙카 한정, 현실과 동떨어진 잘못된 믿음을 고집하는 증상이죠. 이는 중증의 회피성 성격장애에서 비롯된 것으로 타인에게 거절당하는 것을 병적으로 두려워한 나머지 자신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가장 안전한 존재, 바로 인형을 통해 자신만의 방어기제를 만들어낸 것인데요. 하지만 그랬던 라스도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로 인해 조금씩 변해가게 됩니다. 결국 그는 비앙카가 병에 걸렸다며 이별을 준비하고 마침내 사망 선고를 내린 뒤 장례식까지 치러주게 되죠. 이는 라스가 드디어 망상이라는 껍질을 깨고 현실을 맞이할 준비가 끝났음을 의미하는데요. 누군가의 정신적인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이해와 도움이 절실하다는 매우 따뜻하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Do you want to take a walk?
Yes.
대담하고 즉흥적이며 관능적인 여인 베티. 그녀는 자신의 남친 조그를 누구보다 사랑했지만 그녀가 추구하는 사랑의 방식은 마치 포화지방산에 허덕거리는 너와 나의 뱃살처럼 위태롭기만 했습니다. 일단 뭐든지 저질러버리는 불같은 성격. 그녀의 행동은 충동조절 장애의 전형을 보여주는데요.
Non, Betty, non, Betty, arrête, Betty! Non mais vous êtes folle!
Tu vois là, ta caisse, ça me fait pas encore trop chier. Alors surtout, t'écoutes pas tes copains s'ils disent qu'ils aiment pas, ça fait plus sport. Mais tu vois les baraques, là, j'ai vraiment pas le moral.
일단 한번 빡치면 뭐든지 잡히는 대로 집어 던집니다. 아무렇지 않게 폭행을 저지르고 자신의 남친을 작가로 만들기 위해 그가 살던 방갈로에 불을 질러버리죠. 남친의 원고가 혹평을 받자 편집자를 찾아가 상해를 입히고 충동적으로 자해를 저지릅니다. 급기야는 임신이 좌절되자 크나큰 충격을 받고 이성을 상실, 자신의 한쪽 눈을 도려내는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마는데요.
État de choc. Vous savez ce que ça veut dire? Affirmer qu'elle retrouvera un jour sa santé mentale.
이 영화에 등장하는 베티의 행동은 경계성 성격장애, 그 중에서도 충동적 경계성 성격장애에서 보여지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버림받는 것에 대한 극심한 공포, 즉 유기 불안인데요. 이 때문에 상대와의 관계에 병적으로 집착하고 불안정한 자아로 인해 만성적인 공허함을 느끼며 이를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 극단적인 자극을 추구합니다. 결국 쇼크 상태에 빠져 정신줄을 놓게 된 베티, 남친과의 사랑의 결실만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줄 유일한 끈이었기에 임신의 실패가 가져다준 크나큰 공허함이 결국 그녀의 정신을 완전히 무너뜨린 것이었죠. 영화적 장치들로 인해 다소 미화된 감은 있지만 경계성 성격장애의 특징들을 매우 심도 깊게 그려냈던 프랑스의 고전 명작 베티 블루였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 스타를 꿈꿨으나 현실은 보잘것없는 코러스걸에 불과했던 록시 하트. 버젓이 남편이 있음에도 자신의 성공을 위해 불륜까지 저질렀지만 어느 날 내연남의 말이 거짓임을 알게 된 후 배신감과 모멸감으로 인해 이성을 상실, 결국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르고 마는데요. 만약 일반적인 경우라면 이대로 좌절하고 말았겠지만 록시의 사고 회로는 여기서 다르게 작동합니다. 바로 이 살인사건을 자신의 유명세를 위한 발판으로 삼으려 한 것인데요. 유명 변호사 빌리의 도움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모든 것을 조작하고
Where'd you come from?
Mississippi.
And your parents?
Very wealthy.
When'd you get here?
It's 1920.
How old were you?
Don't remember.
아름다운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을 이용해 군중들의 동정심을 자극하여 전에 없던 인기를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던 중 키티라고 하는 여성에 의해 새로운 살인사건이 발생, 여론의 관심이 그녀에게 집중되자 이번엔 임신을 연기하며 다시 한번 주작질을 시전하고 뻔뻔한 거짓말을 끊임없이 늘어놓으며 사람들을 속이고 이용해 먹는데요.
I'm not guilty. I killed him. I did, but I'm not a criminal. I'm not a criminal. <laughs> I'm not a criminal.
Yeah.
사람들의 관심을 갈구하고 인기에 집착하는 록시의 태도는 연극성 성격장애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지 못하면 극도로 불안해하고 마치 연극 속 주인공처럼 자신의 감정을 과장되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자신의 성적 매력을 과도하게 이용하고 도덕성과 진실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인정욕구에 매몰된 심각한 관종 그 자체였죠. 끝내 록시는 재판에서 무죄를 받았지만 여전히 관심의 끈을 놓지 못했던 그녀의 모습에서 어딘가 애처로움마저 느껴지는 씁쓸한 결말이었습니다.
You're a free woman, Roxy Hart. And God save Illinois.
They didn't even want my picture. I can't understand that.
훤칠한 외모와 번듯한 직장을 가지고 있는 완벽한 남자 브랜든. 하지만 그는 타인과의 관계를 완전히 차단한 채 오직 성적인 관계에만 집착하는 중증의 섹스 중독 환자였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집에 CC라는 이름의 여동생이 찾아오게 되고 그날 이후 그의 일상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경계를 중시하는 브랜든과 경계에 대한 개념이 없는 CC의 동거, 이는 곧 두 사람의 앞날에 커다란 파장을 불러오게 되는데요.
Sissy, get out of my room. Get the fuck out! Get out!
두 사람의 동거는 마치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못하고 서로를 갉아먹습니다. 브랜든의 증상은 회피와 통제로 나타납니다. 그는 회사 화장실에서 자위를 하거나 집으로 콜걸을 부르고 우연히 만난 낯선 여자와 즉석에서 관계를 맺는 등 온종일 성적인 자극을 쫓지만 정작 가까운 사람과의 진짜 관계는 병적으로 거부하죠. 반면 CC의 증상은 침범과 집착으로 대변됩니다. 오빠의 집에 멋대로 쳐들어와 헐벗은 채 활보하고 그의 개인 공간을 함부로 침범, 그 집에서 브랜든의 상사와 잠자리를 가지는 등 자신의 감정을 여과 없이 드러내며 관심과 애정을 애달프게 갈구하는데요.
I make you angry all the time. And I don't know why.
No. You trapped me. You forced me into a corner. And you trapped me.
이 남매에게는 명확히 대조되는 병명이 부여됩니다. 브랜든에겐 과잉성욕장애와 회피성 애착 유형, CC에겐 경계성 성격장애와 불안형 애착, 의존성 성격장애 등이 보여지는데요. 브랜든의 과잉성욕은 내면의 수치심과 고통을 잊기 위한 심리적인 방어기제였고, CC의 관계 집착은 유기와 거절에 대한 지나친 불안감이 만들어낸 병리적 증상이었죠. 사실 두 사람은 표현의 방식만 다를 뿐 과거의 모호한 상처로 인해 망가진 내면을 공유하고 있는 마치 샴쌍둥이와도 같은 존재들입니다. 서로에게 상처만 주면서도 결코 서로를 놓지 못하는 남매의 비극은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고독과 단절에 대한 뼈아픈 자화상입니다.
Do you think I look fat?
Sit down.
<gasps> You!
이 남자의 이름은 트래비스 비클, 베트남 참전용사 출신의 전직 군인이자 매일 밤 풀타임으로 뉴욕을 누비는 택시 드라이버입니다. 근무 시간대와 지역 특성상 그의 주요 고객층은 대부분 약물 중독자와 성매매 업자들. 그렇게 트래비스는 썩어빠진 도시와 범죄자들을 경멸하며 그들을 향한 증오심을 점점 더 키워나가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베시라는 여성을 만나 데이트를 즐기게 된 이 남자. 하지만 그가 선택한 데이트 장소는 무려 심야 시간대의 포르노 극장이었고 결국 그 자리에서 쌍욕을 얻어먹은 뒤 그대로 퇴짜를 맞게 됩니다. 이후 트래비스의 증상은 상실감이 더해지며 더더욱 악화, 자경단에 대한 삐뚤어진 환상이 한층 더 강해지고 체력을 단련하고 무기를 사들이는 등 점점 더 위험한 인물로 변해가게 되는데요.
How much for everything? 350 for the Magnum, 250 for the 38, 1.25 for the 25, 150 for the 38.
급기야 자신의 헤어스타일을 모히칸으로 바꾼 뒤 대통령 후보의 암살을 시도하고 마침내 12살짜리 매춘부인 아이리스를 구하겠다며 사창가의 포주들과 총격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트래비스의 상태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분열형 성격 장애가 복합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쟁 트라우마로 인한 만성적인 불면증과 사회적 고립, 그리고 타인의 행동을 모두 자신과 연관지어 생각하는 편집적인 관계사고가 특징인데요. 그는 더러운 세상을 자신이 청소해야 한다는 일종의 구원망상에 빠져 있었고 오랫동안 억눌려 있던 내면의 폭력성이 왜곡된 정의감으로 포장되어 나온 것이죠. 이후 언론은 트래비스를 영웅으로 만들어 신문 일면에 대서특필합니다. 정작 트래비스는 망상에 빠져 살인을 저지른 범죄자에 불과했지만 어차피 세상 사람들에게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세상은 상반된 성향의 수많은 진실들이 각자의 믿음에 따라 공존하는 세상이니까요.
1947년 프린스턴 대학원, 한 수학 천재가 균형이론을 발견하며 단숨에 학계의 샛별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존 내쉬, 웨스트 버지니아 출신의 수학과 새내기로서 이제 막 20살이 된 세기의 천재였는데요. 하지만 그런 그에겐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사회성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I don't exactly know what I'm required to say in order for you to have intercourse with me, but could we assume that I've said all that? I mean, essentially, we're talking about fluid exchange, right?
Oh, that was sweet. Have a nice night, asshole.
Hey, ladies, wait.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불안하다는 것이었죠. 그로부터 5년 뒤 이제는 어엿한 교수가 된 존 앞에 윌리엄 파처라고 하는 비밀 요원이 등장, 소련의 비밀 암호를 해독해달라는 특수 임무를 맡기게 됩니다. 이제 존은 명망 높은 MIT 교수로서 국방부 소속 첩보원이라는 이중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존의 상황은 점점 더 위험해집니다. 소련 스파이들의 도청과 미행으로 인해 언제나 극심한 공포에 떨게 되고 지령을 주고받던 접선지가 들통나 깊은 밤중에 추격전까지 벌이게 되죠. 결국 극심한 불안감으로 인해 스파이를 그만두려 하지만 이번엔 미국 정부로부터 목숨을 위협받는 점입가경에 이르르고 마는데요.
Well, I'll just quit.
You won't.
Why would I not?
Because I keep the Russians from knowing you work for us. You quit working for me. I quit working for you.
결국 그러던 어느 날 의문의 남성들에게 둘러싸여 납치를 당하게 된 존. 잠시 후 그가 눈을 뜬 곳은 다름 아닌 정신병원이었습니다. 네, 바로 지금까지의 모든 일들은 다름 아닌 존이 앓고 있던 편집성 조현병의 증상이었던 것인데요. 대학 시절 룸메이트로 만나 친구로 지내온 찰스와 그의 조카 마시, 그리고 자신에게 지령을 내리던 비밀요원 파처까지 이 모든 인물들이 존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망상이었던 것이죠. 이 영화는 천재 수학자였던 존 내쉬의 실화를 다룬 작품입니다. 이후 그는 놀랍게도 자신의 정신력만으로 조현병을 극복, 눈앞에 보이는 그들을 애써 무시하며 기이한 공존을 택하게 되는데요. 노벨상을 받는 영광의 순간에도 여전히 그의 눈엔 환영이 서있지만 노년의 존은 그들의 존재를 담담히 무시합니다. 자신의 의지만으로 운명을 이겨낸 진정한 뷰티풀 마인드였죠.
She never gets old. Marcy can't be real. She never gets old.
꿈속에 보았던 신비한 세계, 모두가 오고 싶던 곳. 모험가.